안녕하세요. 정광석입니다. 자, 생화학 기초 네 번째 스토리입니다. BC four 단백질의 구조와 기능의 중요성입니다. 단백질은 지금까지 효소하고 여러 가지 과정을, 여러 가지 내용에서 계속 굉장히 중요한 물질이라고 설명을 해 왔습니다. 그죠? 이제는 단백질에 대한 내용 한번 정리해야겠다 싶어서 이 영상이 나갑니다. 오른쪽 보시면 단백질 구조의 수준이란 게 도대체 뭐냐? 앞서 제가 어, 어느 영상에 비씨 투였나요? 그 어, 아, 아니구나. 비씨 원이구나. 그 거대 분자 설명할 때도 단백질 구조 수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conformation configuration의 개념이 뭐냐 한 번 더 정리할 거고요. conformation이 왜 중요한지, 그 다음에 conformation을 어떻게 변하는지 요거를 살펴볼 겁니다. 요 두 개 내용은 좀 심화한 내용이긴 한데요. 요것이 어, 굉장히 중요한 단백질의 기능을 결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기본적으로라도 여러분이 이해를 하면 좋겠다 싶어서 가져갑니다. 자, 이제 시작해 봅시다. 단백질의 구조 수준이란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총 사, 네 단계로 나눕니다. 일 차 구조는 아미노산의 서열입니다. 우리 몸에서 약 스무, 스무 가지 정도의 아미노산 발견되고요. amino acid 줄여서 에이에이라고 쓰겠습니다. 스무 가지 아미노산이 있고 이 스무, 이 아미노산들이 어떤 애가 어떤 애 다음에 오고 이렇게 오른쪽 그림처럼 그 조그만 동그라미들이 다 하나하나 아미노산인데 요거 이 자리, 각 자리마다 어떤 아미노산이 왔는지 요런 거 정보를 쭉 이어놓은 요것을 우리가 일 차 구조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차 구조는 뭐냐면 일 차 구조 형태로 아미노산 이어가지고 물에다 담가 놓으면 물의 환경 속에서 이 아미노산 각각이 가지고 있는 성질 때문에 얘들이 꼬이기 시작해요. 모양이 변하고 뒤틀리고 꼬이기 시작합니다. 예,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오른쪽 그림 보시는 헬릭스, 요렇게 어, 나선 구조, 알파 나선 구조라든지 아니면은 병풍처럼 이렇게 따박따박 이렇게 이어지는 이런 모양처럼 되든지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이런 거를 우리가 이 차 구조라고 불러줍니다. 삼 차 구조는 뭐냐? 이런 이 차 구조들이 서로 모여가지고 그러니까 한 가닥의 긴 폴리펩타이드 서열, 그러니까 이 아미노산 덩어리 두 개 이상 모이는 거 아니고 한 가닥짜리 긴 아미노산 가닥이 지금 오른쪽 그림 보신 것처럼 아 이렇게 헬릭스로 가다가 풀어져 가다가 그 다음에 뭐 병풍으로 좀 가다가 또 한 풀어졌다가 또 헬릭스 한번 왔다가 또 풀어졌다가 시작하는데 여기 이어진다든지 요런 모양이죠. 한 가닥, 한 덩어리의 폴리펩티드가 모여서 삼 차원 구조의 좀 큰 덩어리 하나를 만드는 거, 요런 것을 우리가 삼 차 구조, 전체적 폴딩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마지막 사 차 구조는 이런 삼 차 구조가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여러 개가 모여있는 어, 복합적인 이런 유닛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를 사 차 구조. 오른쪽 보시면 primary, secondary, tertiary, quaternary 이렇게 네 가지의 이름으로 부른다. 이렇게 좀 기억해 두시고, 자, 그 다음 이제 conformation하고 configuration에 대한 내용을 이제 말씀드립니다. 이거 앞에서도 여러 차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어, conformation은 형태라고 이제 쉽게 표현하는 우리말 형태. 요거는 구조라고 생각하는 게 편합니다. 다시 한번 이 좀 적혀 있는 요 글들은 교과서적인 이런 정의들이고요. 그냥 개념적으로 이해를 시켜 드리려면 한 번 더 설명할게요. 동그란 제 주먹 같은 모양의 단백질이 있을 때, 또 주먹, 이 주먹 모양 단백질에 물질이 하나 끼면 비집고 들어오니까 당연히 얘가 모양이 좀 살짝 뒤틀리고 바뀔 거예요. 형태가 바뀐단 말이죠. 근데 이 단백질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을 이 짝대기가 끄집어내 파내지 않는 한은 이렇게 살그머니 비집고 들어왔을 때에는 이 안에 아미노산의 아미노산이 사라지거나 더 추가되고 이런 건 없이 얘의 겉모습만 살짝 바뀔 거예요. 이런 겉모습, 그러니까 내부의 아미노산 서열 구조가 바뀌는 거 없이 겉으로 봤을 때 삼차원 구조, 그러니까 모양체가, 이 모양이, 어, 이 모양 그 자체를 우리가 conformation이라고 부르고요. 그 모양이 바뀌는 것을 conformational change라고 한다 했습니다. 요게 어디서 나왔죠? Enzyme, 효소 설명할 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nfiguration은 실제 그것, 그 단백질을 구성하고 있는 아미노산의 서열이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단백질 모양, 모양이 완전히 구조가 다, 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이런 것들이 configurational change다. 예, 그런 개념으로 좀 이해를 해 두십시오. 어, 다음 넘어갑시다. 그 다음 이제 conformation 왜 중요하냐? 효소할 때 말씀드렸죠. 그 효소가 요래 생겼는데 여기가 active site 에이에스를 쓸게요. active site인데 여기에 와가지고 뭐 inhibitor가 붙었다 혹은 promoter, activator 붙었다 하면은 활성화 부위 모양이 이렇게 바뀌면서 이렇게 생긴 기질을 반응을 일으킬 수 있게 돼요. 이거 설명드린 거 induced fit model 이렇게 이제 설명드렸어요. 요렇게 단백질의 구조가 어떤 물체가 접촉하면서 뒤틀려 가지고 형태가 살짝 바뀌면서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 이런 거, 활성 부위 형성에 conformation이 작용하고 있는 거고요. 단백질 단백질 상호작용에서도 이런 게 당연히 작용합니다. 두 개의 단백질이 서로 떨어져 있을 때는 아무런 기능을 하지, 하지 못하다가 제 이 왼쪽 주먹에 움푹 들어있는 여기에 오른쪽 주먹에 볼록한 요거가 이렇게 딱 끼면서 이 두 개의 conformation 살짝 뒤틀리면 그때부터 신호 전달 기능을 갖춘다. 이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 기능적 변화. 이게 아까 allosteric 조절, 이게 이제 방금 말씀 요거죠. 요거. 그 다음에 세포 내 위치 결정. 단백질이 어, 단백질 이동 신호의 노출 은폐. 어떤 단백질이 여기에 있다가 저리로, 그 단백질이라고 해서 한 자리 딱 고정되는 게 아니고요. 세포막이 있으면 세포막에 이렇게 단백질이 콕콕 박혀 있는데 이 세포막이 인지질 이 막 빡빡하게 벽돌처럼 딱 그 자리에 가만 고정되는 게 아니고 막 흔들흔들 흔들려요. 그러니까 어떤 단백질 여기 있다가 여기로 이동할 수 있고 여기 있다가 이리로도 이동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어, 단백질이 한 자리에 있다 다른 자리에 이동하면서 모양이 살짝 바뀌게 되면은 더 이상 이동하지 않는다든지, 뭐 혹은 이 자리에서 안으로 쏙 들어가 버려 갖고 노출되지 않, 이런, 노출, 노출되지 않는다든지 이런 형태의 단백질의 작동 방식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잘못된 conformation은 어, 단백질 분호, 어, 분해 유도를 가능할, 가능하게 할 수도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오랫동안 써먹었던 단백질을 계속 날, 뭐 표현이 좀 이상한데 낡은 단백, 단백질로 해볼게요. 낡은 단백질보다 아무래도 새 거가 훨씬 효과적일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낡은 단백질은 모양이 살짝 바뀌어 갖고 기능이 점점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놈들을 역으로 conformation이 변한 것을 보고 얘는 낡았구나, 얘는 지금 분해해야겠구나. 낡았다는 표현이 사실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 어쨌든 분해를 해야 하는 단백질, 대상 단백질임을 인식할 때 conformation이 기존 단백질을 하고 좀 달라졌다면 아, 얘는 분해해야 하는구나, 이렇게 인식하는 데 쓸 수가 있다라는 뜻이 됩니다. 같은 configuration이라도 그 conformation이 변하면 질병을 일으킬 수도 있다. 이게 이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요거 prion. Prion도 이제 pathogen 감염원 중에 하나인데 광우병 하면 잘 아시는 그런 것들이에요. 우리가 보통 사람을 감염시키는 주체는 세균, 바이러스, 그다음에 뭡니까, 진균, 곰팡이 종류, 그다음에 원생동물 같은 거, 기생충 이런 것들인데 다 바이러스는 살았는지 안 살았는지 좀 애매하지만 어쨌든 우리 사람 몸속에 들어오면 살은 것처럼 얘들이 행동을 해요. 그런데 프리온은 바이러스보다 훨씬 작은 게 단백질 조각이라. 이 단백질 조각 하나가 모양이 살짝 바뀌면 감염성을 일으켜요. 감염을 한다고. 살아있지도 않은 것이. 네, 그런 프리온이 모양이 바뀌었을 때 어, 병원성 프리온으로 바뀔 수도 이런 것들도 이제 conformation 중요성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conformation 어떻게 변하느냐? 가만 둔다고 얘가 히떡히떡 바뀌면 곤란하겠죠. 그럼 굉장히 우리 몸의 생명현상이 불안정할 거예요. 정해진 조건에서만 conformation이 바뀔 수가 있다. 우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접촉했을 때, 접촉했을 때 바뀔 수 있겠죠? 그게 지금 제일 밑에 요거예요. 요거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온도가 바뀌면 conformation이 바뀐다. 온도, 그 다음에 pH, 그 전압. 전압은 우리 몸에 전기가 어디서 발생합니까? 신경세포한테 발생할 수 있죠. 전압에 의해서도 막단백질 구조가 바뀔 수가 있다. 빛이 왔을 때, 빛이 오면 어, 빛, 어, 빛이 어, 우리 눈 속에 있는 rhodopsin이라고 하는 단백질, 그거를 자극해가지고 이제 빛을 인식하게 되는데 빛에 의해서 conformation 바뀌면서 빛 인식이 가능하다. 그 외에도 뭐 이온 농도, 인산화, 뭐 어, 리간드, 호르몬 같은 걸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작용에 의해서 모양이 살짝 살짝 바뀌어가지고 conformation 변하고 그에 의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이 발생하거나 없어질 수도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자, 그다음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약하면 단백질의 구조 수준이란 일 차부터 사 차까지 가더라. 이거 별로 어렵지 않고, conformation하고 configuration 차이는, 요 conformation은 단백질의 외관이라고 합시다. 형태. Configuration 단백질 구조. Conformation 왜 중요하냐? 이 conformation 때문에 단백질 기능이 결정된다. 그러면 이 conformation을 도대체 어떻게 조절할 수 있느냐? 정말 다양한 요소들이 작동해갖고 단백질의 형태를 이렇게도 꼬고 저렇게도 꼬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병원체 단백질의 conformation, 그 다음에 숙주 면역 반응 이런 것들이 conformation 작용한다는 거 참고로 보시고, 그래서 요 생화학 파트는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 정도 내용만 이해하시면 우리 감염 미생물학 공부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걸 마치겠습니다.